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아멘. 매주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의 능력임을 믿으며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을 함께 나누는 스물일곱 번째입니다. 일 장의 말씀을 스물일곱 번 같이 나눴으니까 어림잡아 마가복음이 십육 장이니까 이대로 가면 한 사백 번 정도는 같이 말씀을 나누겠다 싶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이것이 백 번으로 끝날지 뭐 오십 번으로 끝날지 알 수 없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냥 오롯하게 받기를 원하고 또 듣기를 원해서 또 들은 것 받은 것을 같이 나누기 때문에 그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일 장의 말씀의 맨 마지막 부분에 저희가 다다랐습니다. 일 장에서 맨 마지막 다루고 있는 것은 아시는 대로 지난 몇 주 동안에 나병 환자와 주님의 만나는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을 만나서 나병이 치유함 받는 그런 이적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병을 치유하신 다음에 주님께서는 곧 그를 보내시면서 단단하게 일르십니다. 엄하게 경계하시면서 경고하시면서 말씀하기를 무슨 말도 누구에게도 하지 마라. 아무 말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사실은 일부러라도 사람들을 찾아가서 주님께서 내게 이렇게 행하셨노라고, 이런 기적을 내가 경험했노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그런데 그 일을 금하시는 말씀, 이것은 주께서 마련한 그런 뜻이, 그 의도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지난 주간에 같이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이 천형이라고 불리우는 나병, 이것이 그렇게 쉽게 낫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일순간에 나았다고 누구에게 얘기해도 아무도 믿어주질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 정신 나갔다는 소리 듣기 십상이고 심지어는 매를 맞기가 아주 적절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네가 나았느냐? 그렇다면 네 나았다는 소리를 하지 말아라. 그런 소리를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 제사장을 찾아가서 율법에 정한 대로 정결의식을 행하라. 그 정결의식이 뭡니까? 이 병은 죄로부터 온 것이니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용서함 받는 속죄의 제를 드리고, 그리고 죄를 용서함 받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들과 그의 화목을 다시 회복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이 사람은 지금 온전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병을 회복했지만, 그러나 이 사람과의 관계에 다른 이들의 관계는 회복되지를 않았습니다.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과정을 가지라는 얘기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무슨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은 우리에게 주신 성경적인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용서함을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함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용서함 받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의 죄와 연관되어 있는 혹여 내 잘못이 다른 사람과 관계가 있으면 율법은 우리에게 말하는 그 일을 가서 그에게 응징한, 응당한 보상이 필요한 보상을 하고 화목이 필요하면 화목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죄를 용서함 받는 속죄의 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죄가 용서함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화목을 회복하라는 화목의 제물을 다시 드리라는 말씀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씩 신앙생활하면서 눈살 찌푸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오해받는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내 죄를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것 때문에 나는 좋은 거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내 잘못으로 인해서 상처받은 이들의 상처들을 그대로 놔둘 때 그것은 아무리 용서받았다고 하는 말도 소용이 없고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함 받았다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화목하는, 감사하는 예를 갖추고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속에서의 화목한 관계도 회복하는 것이 옳다 하는 말씀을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 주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 엄하게 경고하시면서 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절대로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절대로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금방 얘기했습니다. 오늘 번역을 다른 번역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된 말씀이 있어요. 얼마나 빨리 말을 전하기 시작했는지 말소리가 들리지 않을 만큼의 거리로 가자마자 떠들고 다녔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 이게 참 본성 같아요. 누구하고도 절대로 얘기하지 마. 예. 근데 다 알죠? 예, 다 압니다. 예, 저희 교회에서도 어떤 미팅할 때 여기 계신 분들만 알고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는 얘기하지 맙시다 라고 말하면 그 미팅 끝나고 세 시간 있으면 다 압니다.
아주 이게 간지러워요. 그래서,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런데 가서 얘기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에 부사, 형용사를 두 개를 썼습니다. 많이, 많은 사람에게 널리 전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 될 것이냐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말씀을 증거하셨을까 하다가 한 인터넷에서 이런 설교를 들었습니다. 어, 그분이 제목이 뭐냐 하면 주의 일을 많이 널리 전파하라 라고 하시면서 골자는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은 주님이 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서 증거했다. 근데 우리는 하라고 하는 것도 하지 않지 않느냐. 말이 되는 것도 같고 또 안 되는 것도 같고 그래요. 복음을 전하는 일, 이건 참 귀한 거예요. 그것도 많은 사람에게 널리 전한다. 가상한 일이죠. 좋은 일이죠. 어, 그래서 한 것일까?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 사람은 주님이 엄히 경계하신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그리고 넓은 지역에 전했을까? 아마 뭐 모르긴 하지만 몇 가지 가능성이 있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병 날 때 너무 좋아가지고 막 흥분해가지고서 주께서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못 들었을 수도 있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예, 우리가 우리 경험에 빠지면요, 누가 뭐래도 잘 안 대답은 했겠죠. 예, 예, 예 하는데 너무 좋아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또 하나의 가능성은 자기가 나은 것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 혼자 마음속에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복받치는 감격 속에서 나가서 얘기할 수밖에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뭐 하지 마라 하는 소리를 그 여운이 채 들리기도 끝나기도 전에 가서 막 떠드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할지도 모르죠. 그러나 또 다른 가능성은 뭐냐 하면 아마 모르긴 하지만 이런 생각 혹시 했을지 모르죠. 주께서 내게 행하신 일, 주님은 하지 말라고 그러지만 에, 그건 그냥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 거고, 이걸 내가 나가서 전하는 것이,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주님에게도 유익이 되고, 그리고 이것은 좋은 일이다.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모르지만 이 사람에게 분명한 것은 지금 주께서 하라고 한 것, 하지 말라고 한 것, 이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안 들어가지고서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그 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떠들고 다니는 바람에 주께서는 마을에 들어가지를 못하시고 한적한 동네 밖에 머무르셨다. 그래서 사람들이 만나려면 그곳으로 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얼핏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사람 때문에 주님은 마을 들어가고 싶은데도 못 들어가고 그저 그냥 마을 비, 주변에서 빙빙 돌면서 변두리 인생을 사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그런 뉘앙스라고 한다면 그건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예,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고 싶었는데 그 일을 이 사람이 주의 말씀을 안 듣기 때문에 그 일을 못 하셨다, 이렇게 들으면 오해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시길 원하시는 일이면 그게 언제이든 무엇이든지 누구이든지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일이 그분의 뜻이었겠습니까? 이 땅에 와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마음에 무슨 그렇게 복받치는 자기 감정적인 표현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하시길 원하시는 일이라면 반드시 그 일을 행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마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함으로 하시길 원하시는데 못 하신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예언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원하며 못하는 것이 아니다. 말씀이 없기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이 뭐냐? 지금 여기에 주께서 그 마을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말은 들어가고 싶어 죽겠는데 이 말 때문에 못 들어간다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이 말씀하신 것 때문에 들어가는 것을 안 들어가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좀 흐름이 그렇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제 시몬의 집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나서 밤을 지나서 새벽 아직 한적할 때 미명에 주님은 기도하러 한적한 곳으로 가시죠. 그때 제자들이 와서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이 주님을 찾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때 응당히 나가야 될 반응은 어 그러냐? 누가 어디냐? 어디 모여있어? 하고 그 찾는 곳으로 갔어야만 됩니다. 그런데 주께서는 그 일을 하지 아니하시고 뭐랍니까? 다른 동네로 가자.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이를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사람들을 찾으니까 거길 못 갔다는 말이 아닙니다. 반대로 그 찾는 이유 때문에 가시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왜 찾는 이유 때문에 안 가셨습니까? 사람들이 찾는 이유는 지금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뭐 때문이었죠? 기사와 이적을, 병 고치고 귀신 쫓는 이 일들을 보기 위한 것이고 그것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 기사와 이적을 베푸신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서 선포하고 그 말씀을 믿게 하시기 위한 수단으로 쓰신 것이지 기사와 이적 자체가 목적이 된 적은 없습니다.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어떤 기사와 이적을, 기적을 바라고 사는 사람들은요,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믿는 것 같으죠? 아닙니다. 더 큰 기적, 더 좋은 걸 바라는 것으로 계속 그 길로 가지, 그 다음에 그런 것이 끝나버리면 그 다음은 신앙의 길을 저버릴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지금 이렇게 나병 환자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가 함으로 인해서 소문이 다 났는데 그것 때문에 주님은 동네로 들어가고 싶으신데 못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주님은 그 동네에 들어가는 것을 미루셨다는 얘기입니다. 이 본문 바로 다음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수일이 지난 후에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하는 어떤 일들이 주님이 하실 수 있게도 하고 또는 못하게도 하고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신앙의 오만함입니다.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무엇이 부족하면 하나님이 하시길 원하셔도 못하십니다. 천만 만만의 말씀이죠. 뭐를 채우면 우리가 주님이 하시길 원하시는 걸 하시게 하시겠어요? 또는 하시고 싶은 걸 못하시게 하는 우리의 근거가 뭐 있습니까? 이건 아주 인본주의적인 신앙의 고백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당신이 하시기를 원하시는 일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이든지 누구에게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왜 가기를 미루셨냐면 바로 똑같아요. 그 기사와 이적을 보고서 그리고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서 사람들이 몰려올 터인즉 그렇다고 한다면 정작 하나님의 말 나라인 이 복음에 대한 관심보다는 주님을 통해서 일으킬 기사와 이적에 대한 관심으로 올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 일들을 미루셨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우리 기독교 학자대회를 하면서 그 해에 손기철 장로님을 강사로 모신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지요? 아유, 저는 우리 교회 목회하면서 그렇게 사람이 많이 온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많이 오니까 좋기는 하대요. 예, 그냥 좋기는 했다 그렇지 뭐 그것 때문에 뭐 다른 얘기는 아닙니다. 꽉 찼어요. 여기도 올라왔어요. 채플 찼어요. 밑에 식당까지 내려가서 텔레비 보고 했습니다. 뭐 대단했습니다. 저는 그분이 누군지 몰랐어요. 근데 한국에서 유명한 대학교 교수이기도 하지만 치유사역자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궁금해서 이렇게 모시고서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을 아주 핵심적으로 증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의 말씀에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 집회 기후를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냥 빨리빨리 설교 끝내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갑시다 이거예요. 그 본론이 뭐냐면 치유하는 것이에요. 사실은 제가 볼 때에는 그런 치유의 역사들은 말씀을 증거하는 가운데 이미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다시 확, 좋은 말로 하면 확증하기 위해서나 보여주기 위한 것들로 치유 사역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데 사람들의 관심은 거기에 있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제가 로비에서 잠깐 있는데, 그런데 뭐라냐, 어떤 분이 핸드폰을 하는 거예요. 야, 빨리 와. 아직 시작 안 했어. 근데 지금 설교 중이거든요. 뭘 시작을 안 해 지금. 아직 치유 사역을 시작 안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장로님이 인도하시는 집회 속에서도 사람들이 치유에 대한 관심은 말씀에 대한 관심보다 훨씬 더 앞서더라고요. 하물며, 하물며 주께서 이 천형의 병인 나병을 낫게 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다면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러나 그렇게 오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유익을 줄까 하는 것은 퀘스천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의 말 때문에 아주 무슨 그 절대적인 영향을 받아서 이제는 앞으로 더 이상 마을로 들어갈 수가 없게 됐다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의 그 성향 때문에 주께서 마을로 들어가시는 일을 미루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주려고 하는 메시지는 뭡니까? 이것은 이 나병 환자가 말을 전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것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펼치실 사역에 얼만큼의 영향을 줬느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영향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임의적인 역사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루십니다. 다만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중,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해달아야 될 것은 그러나라고 하는 겁니다. 예. 아주 고전적인 핸드벨이, 저기 벨소리입니다. 예. 이런 벨 잘 못 들으셨죠? 예. 요것도 옛날 벨 이런 소리였습니다. 예. 자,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냐 하면, 저는 뭐 이 사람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주께서 하실 일들을 못하거나 안 하거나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나라고 하는 이것이 이 전체 흐름을 지금 반전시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접속사 중에서 그러나는 뭐 다 아시지만 국어 시간에 그것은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그것도 거의 반전시키는 거죠. 자, 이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나병 환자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주님에게 나와서 자기에게 간절히 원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병고침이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은 나와서 뭐라고 그럽니까? 자기가 원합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주께서 원하시는 것, 이것을 찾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할 때도 얘기했지만은 이건 쉽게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정말 자기에게 간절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는 일은 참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뭐랍니까? 그를 아주 극진하게 보시면서 나도 네가 얻기를 원한다.
네가 원하는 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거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사람에게 바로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응답이 주어지게 만듭니다. 참 귀한 거죠. 신앙의 정답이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디에 급급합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면 너무 좋다가도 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안 주어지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겐 다 응답이라고 생각돼도 내게는 응답으로 카운트 안 되는 게 참 많잖아요. 참 많아요. 그런데 이게 신앙의 성숙함을 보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보자면 주께서 원하시는 것 그렇게 구했는데 그 주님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원한다고 하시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응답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참 신묘막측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면 잘 생각하세요. 그것은 내 의지나 내 어떤 열성에서 뭐 무슨 뭐 하늘이 감동돼 가지고 안 할 거라 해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 이렇게 미천한 우리가 정말 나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도 같이 원하시고 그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셨을까? 이건 참 귀한 겁니다. 정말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정답은 어떻게 됩니까? 아, 역시 내가 원하는 걸 원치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구했더니 하나님은 오히려 내가 원하는 것을 당신도 원한다고 생각하시고 응답하셨구나. 이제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거는 구하지 말아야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만 구하고 살아야지. 이게 정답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느냐 이거예요. 제 자신에게도 물었지만 그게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오늘 본문 속에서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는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으로 찾아 나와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 나도 너가 그걸 원한다고 하는 응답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 다음은요, 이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요거는 꼭 지켜라. 요건 내가 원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다른 건 몰라도 그건 들어야지요. 그러니까 지금 절대로 누구한테나 아무에 가서 무슨 말이든지 하지 마라. 이게 내가 원하는 거다라고 했으면 마음에 새겨야죠. 아, 그렇구나. 내가 말하고 싶어도 절대로 가서 얘기하면 안 되지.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거야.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무슨 억하심정을 가졌는지 원치 않는다고 했는데 원치 않는 걸 하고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나병 환자에게만 특별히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아주 비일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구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대로 주어지면 신앙의 초기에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대로 주어지지 않으면 그걸 응답이라고 보기는 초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좀 성숙하면 여기 있는 나병 환자처럼 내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답은 두 가지로 주어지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 않을 때 그것을, 아, 내가 이렇게 원했지만 그렇지만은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다를 수 있구나, 그것을 수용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나병 환자가 그렇게 했는데, 그래 너는 계속해서 나병을 앓아라, 만약에 그랬다고 하는데, 아, 주님의 뜻이군요, 수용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것도 어렵지만 그럼 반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달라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그러면 신앙에서 성숙함으로 더 한 발자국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거기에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내가 원하는 것이 마치 주께서 원하시는 것과 일치하는 것처럼 단정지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이제부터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아주 확신 갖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도 특별히 기도의 응답을 많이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 주의해야 됩니다. 믿음이 크다고 하시는 분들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은 당신의 임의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튼 원치 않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는데 어떤 때는 내가 원하시는 대로 그것을 들어주시는 것, 여러 가지 배려도 있고 또 그 정말 정말로 그것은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 그때 주의해야 되고, 반대로 주께서 원하시는 것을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것과 일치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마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냐 착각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물리쳐야 될 것이고 지금 이 나병 환자가 그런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면 이런 일들이 꽤 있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또 신앙의 역사에서 보면 특별히 자이오니즘 같은 시온주의가 그렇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민 사상을 가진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정말 저들이 원하는 대로 베풀었습니다. 신앙의 자유만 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베풀어 주셨던 그런 축복들을 많이 경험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아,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만 구하는 것 같고 또 자기가 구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 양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요즘에 와가지고는 요즘 백인 우월주의의 아주 신앙적인 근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이 땅에 먼저 오신 분들, 이 땅에 와서 그들이 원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신앙의 자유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풍성한 이 물질의 축복 또한 주셨습니다. 원하는 만큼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그것은 너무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아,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인종보다도 내가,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더 잘 들어주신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인종차별의 그런 신앙적인 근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버지니아에서 일어났던, 샤로츠빌에서 일어났던 그런 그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들, 다들 동의하지 않지만 잘 보십시오. 그 일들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 대개 보면은 소위 말하는 보수 기독교인들입니다. 남부에 있는 보수 기독교인들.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왜 그런 일을 정할까요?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축복을 주심으로 그들이 원하는 것들대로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그들 속에서, 그들 속에서 일어난 것은, 아, 우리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도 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그런 단정 속에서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여기 나병 환자처럼 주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원하는 것보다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나왔던 그가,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자기가 원하는 것과 일치하는 경험을 통해서 이제는 정말로 자기가 원하는 것이 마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 양 착각하고 오해하고 그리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나가서 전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 이것이 자이언니즘이나 또는 백인 우월주의나 나병 환자의 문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 아주 깊숙하게 잠식되어 있는 큰 유혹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그것을 간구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것이 우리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과 일치될 때 겸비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그리고 정말로 그러니 이제는 잘 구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자칫하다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치 내가 원하는 것과 같아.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은 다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이야 라고 하는 단정 속에서 이런 차별과 불균형과 불평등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신앙을 초래하는 경우가 참 많이 우리에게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말씀을 기억나게도 하고 깨닫게도 하셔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인지를 분별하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는 일은 방방 뛰기 때문이 아닙니다. 방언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몰라 행여라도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하는 그런 가운데서 우를 범치 않도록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때에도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분별하는 축복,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치 않는 대로 일어날 때에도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입니다. 바라기는 한 주간 동안에도 혹여 여러분들이 간구하시는 것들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으로 일치돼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응답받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그럴 때 경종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우리가 그러므로 원하는 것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마치 내가 다 알고 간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오만한 자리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경각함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경외로운 그런 역사에 대해서 더 겸비한 신앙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